심하게는 피부암의 위험도 피부암, 피부암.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질환이나 증상을 설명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그중 오늘은 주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름이라고 하면은 옷 주름일 수도 있고 뭐 종이가 접혀서 주름이 진 것일 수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한 주름은 이 주름이 아니겠죠. 사람이라면, 아니 대부분의 생명체는 노화가 되고 언젠간 늙게 됩니다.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그 중에서 나이가 들면 생기는 주름, 주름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주름살은 앞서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의 노화를 예로 들었지만 사실 주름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햇볕에 노출되어 자외선으로 인한 광노화 현상으로 생기는 게 가장 큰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광노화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막 인터넷에 가뭄 사진들 보면은 땅이 쩍쩍 갈라지고 뭐 그러는 걸 보신 적이 있겠죠? 그런 비슷한 게 피부에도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네요. 그런데 이 햇볕을 쬐는 게 그저 주름 때문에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이건 주제와 살짝 벗어나게 되는 이야기이긴 한데 햇볕에 장시간 노출될 때에는 기미와 주근깨 그리고 색소 침착 같은 색소 질환도 오게 되고 심하게는 피부암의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주름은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까지 정말 다양한 형태의 주름이 있지만 노화라는 이름 하나 아래에 모든 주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순수하게 나이가 들어 노화가 시작되므로 자연스럽게 중력으로 인하여 피부는 처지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피부가 얇아져서 손상도 쉽게 되고 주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피부는 탄력을 잃게 되고 주름이 형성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울고 웃고 할 때 생기는 주름들이 있죠. 바로 표정주름입니다. 우리는 표정을 지으며 수많은 안면 근육을 사용합니다. 그 근육들을 사용하다 보면은 그 습관적인 움직임에 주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광노화 주름입니다. 광노화 주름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자외선에 노출이 되어서 발생하는 광노화 현상에 따른 주름인데요. 광노화 현상이 발생됨에 따라서 피부의 기본 구조를 손상시키게 되고 주름이 올라오게 됩니다. 이 주름이 생겨나게 되면은 상당히 다양한 시술적인 방법으로도 해결을 할 수도 있지만 완벽하게 주름이 생기기 전의 상태로 다시 돌아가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아무리 경제적인 시술이라고 하더라도 비용을 지불하는 게 쉽게 생각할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즉, 예방과 관리가 중요하겠죠. 예방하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은 자외선 차단제, 즉 썬크림 바르는 걸 일상화해야 합니다. 썬크림을 제대로 바르기만 한다면은 광노화 현상 대부분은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광노화 현상이 아닌 표정 주름을 해결하는 방법은 썬크림으로 예방할 순 없겠죠.
그렇다고 살면서 주름이 안 지게 표정을 할 수는 없고요. 그럴 때는 주름 보톡스를 시술받으면 꽤 좋아집니다. 보톡스는 사각턱이라든지 근육의 부피를 줄이는 시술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근육의 부피를 줄이는 게 해당 근육을 마비시켜 그 근육을 축소시키는 원리라 만약 주름이 지게 되는 해당 근육에 보톡스가 들어가게 된다면 해당 근육을 사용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표정을 지어도 그 근육이 멈춰 있어 점점 부피가 작아지게 되고 주름이 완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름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